안녕하세요, 핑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책상 소개를 찍을 텐데요. 제가 일, 이 편으로 나눠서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냥 찍어볼게요. 찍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전체, 책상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고요. 여기에는 뭐 책들, 큰 책들 문제집이나 그런 거, 이건 파일이고요. 스케치북이, 스케치북들 있고 뭐 이렇게 제가 상장 들어있는 케이스예요. 이게 이렇게 파일도 있고 이렇게 지금 큰, 어머야, 죄송합니다. 큰 toilet paper가 있어요. 그리고 작은 toilet paper는 여기다 그렇게 집게로 해놓고, 음, 거울, 달력, 이거는 액자고요. 지금 이쪽이 안 치운 상태라서 이게 수경 케이스고 지갑들, 이쑤시개, 가위고요. 음, 방금, 방금 전에 마-, 만든 건데 미니어처 떡볶이예요. 그건 핀셋, 가위, 도르코 가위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필통과 안경알 없는 안경과 캐리어 자물쇠, 이건 연필이 그냥 여기 있고 그 외에 이거 밴드랑 막 그렇게 있고 이건 먹다 남은 거예요. 지금 여기에는 마스킹 테이프 일곱 개들이 있어요. 이건 제가 수제로 만든 건데 그때 나 제가 만든 거 썼고요. 지금 그리고 이건 색종이들이랑 뭐 그런 스티커 같은 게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뭐 공책들이 많아요. 이쪽에는 저 이렇게 놔뒀고요. 이건 긴 설명 안 할게요. 이건 분무기, 이건 코스트코에서 코에서 산 건데 친구가 그 코스트코에서 사서 연필을 줬어요. 이건 자바라 거치대, 셀카봉, 위에는 그냥 그 등등 뭐 있고 성경책들이고 이거는 어제 물감으로 색칠한 toilet paper고요. 이건 위에는 가렌너 연애 연명 사진이랑 같이 있고요. 위에는 그냥 익룡이나 막 그런 걸 놔뒀어요. 위에는 액자인데 저 제가 어렸을 때 <laughs> 그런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피규어들이 있어요. 일단 여기는 롯데리아에서 산 거고 이것도 롯데리아, 이것도 롯데리아, 이건 도라에몽, 이거, 이거는 제가 아는 이모가 분대로 주신 거고요. 이건 킨더조이 먹, 먹고 나온 거고 이거는 제가 소니엔젤을 갖고 싶은데 조금 피규어치고는 비싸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냥 프린터에서 뽑아가지고 사진으로 붙이고 있고요.
이건 돌리페이퍼 염색해놓은 거고, 이거는 그 베이비돌 파우치 샀을 때 그냥 잘라서 여기다 붙여놓고요. 이거는 뭐였더라? 무슨 짱이었는데 아무튼 캐릭터, 아, 페코짱. 페코 캐릭터고, 이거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캐릭터고, 이거는 니글니글 개그맨 캐릭터가 된 거서. 근데 여기 장난 잘생겼다라고 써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연필들, 이거는 석고망제, 이건 에이핑크 사진들이에요. 객사옥에서 나왔던 거고, 이 밑에는 서랍인데 좀 더러워요. 마음대로 뭐 이렇게 그냥 놨어요. 첨사점토 이렇게 네, 이게 뽀송이 모래가 있거든요. 실제 뽀송모래. 이게 출처를 까먹, 누구 건지 까먹었는데 당분간 그거 한옥 맞고 올리려고요. 네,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빨리 끝났네요. 어, 어, 그러면 다음, 다음, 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